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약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독감 잡는 면역력, 우한폐렴도 잡는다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나라는 재난경보 시스템이 일 관심, 이 주의, 삼 경계, 사 심각으로 네 단계가 있습니다. 지금은 경계 단계입니다. 태풍, 지진, 수해 말고도 전염병이나 바이러스 감염도 일종의 재난에 속하므로 질병관리본부에서 일월 이십팔일 재난 삼 단계인 경계를 발표했습니다. 지금 중국은 우한을 봉쇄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뉴스나 정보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포유동물에서 발견되어 사람에게 옮겨진 것으로 과거 사스나 메르스와 같은, 메르스와 같은 바이러스인데 이 바이러스가 변종이 되어서 중국 우한시에서 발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사스는 이천삼 년 중국에서 발생했고 메르스는 이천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발생했습니다. 즉 사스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발생했습니다. 매개체는 메르스는 낙타고 사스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박쥐로 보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일월 이십구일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 증상이 없는 무증상에도 전파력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스나 메르스는 증상이 없을 때는 전염력이 없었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증상이 없어도 전염이 되어 전파 속도가 빠르게 확산되는 것입니다. 처음 확진자를 발표한 지 이십오 일 만에 천 명을 넘었습니다. 처음부터 강하게 전염되고 전파된 것이, 것이죠. 전문가들은 사스나 메르스의 경우 발병 후 팔 내지 구 개월간 유행한 것을 고려해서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육 내지 칠월까지 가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무엇보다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최고의 예방법인 마스크 착용과 기침 예절, 손 씻기를 습관화해야겠습니다. 무엇보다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 여섯 가지 있죠. 그 면역력 강화시키는 방법을 이용해서 내 몸의 면역 시스템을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열이 있고 재채기가 나고 몸이 아플 때는 가급적 애완동물을 가까이 하거나 만지지, 만지지, 만지지 마세요. 왜냐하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과 동물의 공통으로 감염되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